뭐 또 이렇게 고민이 많으신가 우리 서방.
여기 흙을 채워야 될 거야.
여기 틀밭 한다고 했잖아. 올해는 여기다가 아주 많이 심자. 당근도 심고 대파도 심고.
집에 있는 하우스를 괜히 했어.
왜?
여기다.
또 뽑아?
아, 뭐야.
<laughs> 또 뽑아다 여기다 옮겨? 아, 나도 못이야. <laughs> 힘들어. 하나를 사고 말지.
저기는 흙을 괜히 퍼서 늘어갖고 나
저기 흙 별로 안 좋잖아. 좋은 흙을 갖다 놔야지.
아, 여기 주차장 할 거니까 어차피.
에헤이. 주차장을 언제 할 줄 알아? 그리고 여기는 농지여. 주차장 하면 안 돼. 어? 사람은 말이여, 법을 지켜가면서 사는겨. 농지법도 법인 것이여. 욕심 부리다가 가랭이 찢어져. 아우, 아우, 왜 이렇게 바람 부는, 어? 딱 한가운데 서있는 우리 서방이 멋있어 보이지? <laughs> 뻥인 거 알지? <laughs> 감나무는 어때요? 살았어?
뒤진 것 같아.
아, 뭘 잘 봐봐. 원래 걔가 바람이 잘 나는 곳에 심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단감. 올해 단감 못 먹는겨? 아, 그렇게 힘들게 심었는데. 아, 이곳이 어떻게 바뀔지 기대도 되지만 걱정도 되네. 저희가 올해 요 앞에 벼농사를 졌던 요 조그만 농지에 연동하우스를 짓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지자체에 이제 하우스 보조사업 신청을 해가지고 선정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2연동입니까? 3연동입니까?
이연동.
2연동에 연동하우스를 짓습니다. 공간이 여기가 200평 정도 되는 거지?
200평.
200평, 200평에 2연동 하우스를 지어요. 이곳에는 이제 토경이 아닌 수경 재배를 하게 시설을 놓는다고 합니다. 이곳에 넣고 이제 체험농장으로서의 이제 면모를 새롭게 하기 위하여 <laughs> 우리 꼬꼬마들이 이 농장에 찾아와서 놀이터로 삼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유, 우리 서방 또 이거 질라면은 죽어 나갔는디. 다행히도? <laughs> 남이 져주니까 다행이지. 우리 서방이 졌으면 이거 죽었어 올해. <laughs> 그냥 가는겨. 너무 힘들어가지고. 창고 하나만으로도 벅찬디. 이거는 이제 업자를 시켜서 이연동 하우스를 칠 거예요.
여기다 폴딩 도어를 내놨어. 안에다 하지 말고.
그래야 뭐라든 우리 서방 하고 싶은 대로 야. 마누라 쓰기 편하게만 하면 되는겨. 돈 벌면 다 투자하는 데 써가지고 우리 돈은 언제 모으지? <laughs> 아, 투자하다가 팠나? <laughs> 투자가 버는 건가? <laughs>
그럼.
그래. 투자라도 할 수 있는 돈이 생긴다는 게 다행이긴 하지. 우리 딸기도 이제 한 두 달 한 달? 그치? 3월 말이니까 4월 한 달 하면 이제 24년도 딸기도 마무리가 될 거예요. 바람이 상당히 부는구만.
트트락이
아, 요 창고도 이가 참. 이 농업용 창고로 저희가 설계를 해가지고 진행을 하려고 했던 건데, 이 농업용 창고 안에서는 이제 딸기 판매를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설계 변경 신청 들어가야 하고, 이제 농업용 이렇게 작업장, 농업용 작업장 창고로 쓰는 용도보다 이제 딸기 판매장, 이제 딸기 체험장으로 쓸 수 있는 이제 건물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지금 하려고 설계를 변경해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유, 돈이 더 들어가요. 설계 변경하는 데만 해도 몇백 들어가야 할 거고. 하, 등골 휘었어. 등골 휘었어. 그래도 우리의 꿈을 위하여. 그치? 아자! 화이팅 해봐. <laughs> 아자, 아자, 화이팅!
여기 흙을 좀 까내야겠어.
그래요. 당신이 알아서 해야. <laughs>